자, 작년 기출 인하대 거 보겠습니다. 오전 형태, 오전하고 오후가 있는데 오전 형태입니다. 음, 당연히 뭐 여러 개 있거나 더 이런 친구들은 오후 거도 당연히 다 풀어보시고, 다음에 선생님이 하여간 작년 거, 재작년 거 쭉 다 해놨으니까 가서 계속 풀어보세요. 자, 솔직히 이거 일 번 같은 케이스 일 번에 일, 이, 삼 요거는 다 풀어야 됩니다. 이건 그냥 퍼펙트하게 완벽하게 돼야, 그죠? 어, 합격 가능성에 들어갈 수 있겠죠. 자, 첫 번째 같은 케이스는 이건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y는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베타 이 차 함수고 근이 알파 베타죠. 이럴 때 베타 빼기 알파를 k라고 했을 때 얘 부분 x축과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육분의 k 삼승임을 증명해라 라고 했는데, 우리는 솔직히 수능수학에서 이런 거 좀 우리가 많이 했었잖아. 그죠? 이거 공식이죠. 그래서 얘 형태가 이런 형태, y는 ax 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 a가 영이 아니다, 이 차식이다 라고 했을 때 얘가 x축과 둘러싸인 부분 뭐죠? 육분의 여기 x 이 차 계수 앞에 계수의 절대값, 넓이에서 음수가 나오면 안 되니까 그래서 절대값 씌우고 큰 근 빼기 작은 근의 삼승 이거였어요. 그죠? 그래서 얘 같은 케이스가 지금 얘를 증명해라 라고 해서 그런데, 만약에 다른 뭐 문제에서 뭐 아주대나 하여간 인하대에서 그냥 이런 걸 증명해라가 아니고 연산 과정 중에서 이런 게 나올 때는 그냥 바로 공식 쓰셔도 됩니다. 다만 뭐 지피라는, 그러니까 답을 구하는 데는 공식을 쓰지만 지피라는 데는 공식에 의하여 뭐 이렇게는 당연히 하지 마시고 그냥 계산해서 딱 답, 요, 이렇게 식 세우고 여기다 답 적는데, 그죠? 정적분할 때 여기까지 무조건 적어야 됩니다. 여기까지 적고 는 뭐 삼분의 칠이다 라고 할 때 이 삼분의 칠을 계산할 때는 그냥 공식 써서 하시라고요. 아시겠죠? 음. 그래서 이런 거 할 때 그 선생님은 그 외우는 게 이거였었죠. 선생님은 학생 때 이 차잖아. 그럼 적분하면은 어쨌든 차수가 여기 플러스 일이 되면서 역수로 가잖아. 그러면 이가 플러스 일 되면 삼. 그 역수로 간다고. 그럼 이 곱하기 삼 해서 육분의. 그리고 큰 근에서 작은 근 빼고 이 차가 삼 차 된다고. 그죠? 이렇게. 그래서 이것도 사 차도, 어, 삼 차도 마찬가지예요. 이 원리대로 한다면 삼 차도 원래 이거죠. 뭐 이러, 이렇게 있어요. 삼 차 함수가. 근데 접하고 있어요. 이렇게. 접할 때 쓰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알파, 얘가 베타야. 그때 여기 부분의 넓이 구하는 거. 이거 똑같아요. 삼 차. 그럼 삼을 적분하면 사가 되죠. 그 역수로 가면 삼 곱하기 사, 십이분의 절대값 최고차항에다가 큰 근 빼기 작은 근에다가 사 차. 똑같아요. 공식이. 그래서, 그래서 연산할 때, 그죠? 연산할 때 쓰시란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는 결과를 알고 있지만 당연히 얘를 보인다? 뭐 그대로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자, 넓이 integral인데 아랫부분, x축 아랫부분이니까는 마이너스 써주고요. 알파에서 베타까지 뭐 얘 전개해서 그냥 적분 그대로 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쩔 수 없어요. 얘는 적분 보여줘야 돼요. 그리고 얘 같은 케이스가 선생님은 지금 여기 뭐 설명과 칠판이니까 그냥 점점점 해서 했지만 여러분들 이 과정을 쓰셔야 됩니다. 왜냐면 지금 이걸 증명하라고 했잖아. 그죠? 어, 증명하고 있으니까 여기까지 쓰고 얘는 이거 이렇게 하면 그건 안 돼요. 그죠? 어, 해서 우리가 다른 거 연산하는 과정 중에서 그냥 이건 얘를 자체를 보이는 거니까 다 써야 되는데 다른 데서는 그냥 는에서 답만 써도 되지만 얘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죠? 그래서 요거 얘 같은 케이스 이거죠. 베타 삼승 빼기 알파 삼승 뭐 이런 식으로, 얘도 베타 제곱 빼기 알파 제곱, 얘도 상수니까 구간의 길이만큼, 그래서 그냥 베타 빼기 알파로 다 묶어줘서 계산해주고, 그래서 베타 빼기 알파로 다 묶어준 거예요. 그죠? 그 뒤에 거 하면 다 이렇게 나와요. 자, 다음 두 번째. 다 얘는 뭐냐? y는 이제 이거 갖고 가는 거죠. y는 x제곱, y는 mx 플러스 사분의 오십일. 얘가 둘러싸인, 요 교점과 둘러싸인 부분. 그러면 얘를 내가 이 속에 연립해. 연립하면 뭐 요런 식이겠죠. 그러면 결국에는 이 알파 베타가 x축과의 교점인 요 부분. 얘랑 똑같은 거죠. 그죠? 어. 하면 얘 할 때 이제 얘를 상수 내야 계산해야 되는데, 이제 m으로 표시하라고 했잖아. 그럼 m으로 표시한다? 두 근의 근, 우리가 윗끝 아래 끝에서 계산했을 때 공식이 이거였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 이거, 이거. 자, 그러면 얘를 마지막에 어쨌든 요, 요 형태인데, 그러면 여기에 베타 빼기 알파의 삼승이었는데, 그럼 베타 빼기 알파의 삼승 뭐죠? 근과 계수관계 이용하는 거죠. 그러면 얘 두 개 연립한 거, 요거 두 개 연립한 거에 두 근이 알파 베타. 그러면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우선 베타 빼기 알파의 제곱부터 가는 거죠. 요거 곱셈공식 변형. 그래서 m제곱 플러스 오십, 어, 오십일. 그러면 얘의 제곱근은 베타 빼기 알파는 루트인데 베타가 더 큰 거죠. 그러니까 양수만. 그러면은 삼승이니까는 뭐 하는 거죠? 요거, 그죠? 요 제곱한 거에다가 요거 곱한 거. 얘랑 얘 두 개 곱한 거. 그죠? 그러면 일 차, 이분의 일 차, 이분의 삼 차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걸 이렇게 쓰시던 아니면, 그죠? 어, 육분의 일에 m제곱 플러스 오십일 곱하기 루트 m제곱 플러스 오십일 뭐 이렇게 쓰시던, 얘를 이렇게 쓰시던 이렇게 쓰시던 그건 크게 상관없고요. 위에 거나 아래 거나. 자, 근데 이제 갑니다. 마지막. 그럼 얘, 그러니까 이건 다 스토리텔링이죠. S, 이거 구한 거 있잖아. 얘를 m으로 표시한 거. 요거, 요거, 요거. 얘를, 이게 유리수가 돼야 돼. 이게 유리수가 돼야 돼. 그럼 유리수가 된다? 그럼 요 형태에서 이제 요게 좀 더 밑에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육분의 일 m제곱 플러스 오십일 루트, 얘가. 그럼 얘가 유리수한테 걸거치는 게 지금 뭐, 뭐야? 얘죠, 얘. 연호. 그래서 얘를 갖다 이분의 삼인데 다시 쪼갠 다음에 얘만 다시 보겠다 이거야. 그래서 루트 m제곱 플러스 오십일인데 잘 봐. 얘도 이게 유리수야. 정수가 되는 게 아니고 S. 얘가 유리수가 돼야 돼. 그럼 분수가 돼도 된다는 소리잖아. 그러면 얘도 분수가 돼도 돼. 예를 들어 루트 사분의 구 이러면 이분의 삼 이렇게 해서 유리수, 분수는 나올 수가 있잖아. 하지만 m이 뭐였죠? 자연수죠. 그러면 여기가 자연수, 얘 아래가 분수가 될 수 있어 없어? 없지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야? 얘를 는 n. 그리고 n은 뭐야? 무조건 뭐가 돼야 돼? 자연수. 정수도 아니고 자연수야. 왜 앞에가 플러스니까. 그죠? 어, 해서 내가 루트 이렇게 했으니까 얘가 자연수다. 이렇게 놓고 가는 거죠. 그래야 이게 바로 뭐가 되는 겁니까? 요 형태가 부정방정식이긴 한데, 그죠? 부정방정식한데, 부정방정식 뭐죠? 식의 개수와 미지수의 개수가 맞지 않은 거야. 그죠? 음, 그래서 예를 들어 이런 거죠. <clears throat> 뭐, 어, x 더하기 y가 삼이다. 얘를 만족하게 하는 값, 실수 겁나 많은 거죠. 뭡니까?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그러면 이런 거죠. 이 직선 위에 있는 모든 것이 다 이 식을 만족하는데 단 여기에서 엑스, y가 자연수일 때 라고 한다면 쫙 축소가 되죠. 그죠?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아, 일, 이, 이, 일. 이게 딱 축소가 되잖아. 그런 거. 이게 바로 뭐야? 부정방정식. 그러면 부정방정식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실근이 답이 되는 케이스가 아니라면 반드시 뭔가 제한 범위가 생기죠. 조건이 생깁니다. 그게 바로 뭐죠? 자연수. 이거죠. m이 자연수. 그러면 얘에서 <clears throat> 양변 제곱해서 넘기니까 n 마이너스 m 곱하기 m 플러스 n이 오십일. 식은 하나인데 미지수가 두 개. 부정방정식은 맞아. 근데 뭐였어요? 둘 다 자연수가 돼야 되니까 곱해서 오십일 되게. 그러니까 오십일 몇 개 안 되는 수가 나오잖아. 그죠? 일 곱하기 오십일, 삼 곱하기 십칠인데 얘가 바뀌면 또 안 돼. 그죠? 어, 왜? 얘가 더 큰 수죠? n하고 m인데 얘는 빼기고 얘는 더하기 얘가 더 큰 수죠? 그래서 얘가 오십일 곱하기 일, 이건 또 안 된다는 소리야. 그러면 무조건 하나가 음수 나오겠죠. 자, 그래서 얘 산수 계산하면 m은 뭐 m만 구하면 되니까 m이 이십오, n은 칠 이렇게 또 바로 나오겠네. 그죠? 어, 요 정도는 바로 음, 계속 꼭.